새로운 전성기를 알리고자 야심차게 재편성되어 출범한 대한민국의 남자 복식조. 올해 초 코리아 오픈까지만 해도 강민혁 서승재조가 세계적인 선수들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대한민국 남자 복식의 구세주로 떠올랐지만 현재 진행 중인 말레이시아 오픈을 통해 서승재, 강민혁조가 다소 삐그덕거리고 김원호 선수의 폭발적인 성장세로 인해 최솔규, 김원호조가 세계적인 복식조를 연이어 꺾어내며 분위기가 급반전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들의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해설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고 나머지 선수들의 진행 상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패배이기에 꽤나 마음이 아픕니다. 남자 복식 기대주인 강민혁 서승재조가 말레이시아 오픈 남자 복식 1라운드에서 세계 50위인 싱가포르의 카이테리 로킨힌조에게 일격을 당하며 뼈아픈 광속 탈락을 맛봤습니다. 최근 세계선수권대회 우승자를 배출함과 함께 모든 종목에서 수위급 선수들을 양성해내며 더 이상 배드민턴 약소국 수준이 아닌 싱가포르의 남자 복식조 수준은 정말 높았는데요. 이 경기는 최근 떠오르는 강민혁 서승재조를 많이 연구해온 듯한 싱가포르조의 전술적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번번이 드라이브와 네트 싸움에서 밀리며 초반 점수 차이가 벌어졌고 무기력하게 패배한 첫 게임. 두 번째 게임, 조금 더 집중한 모습으로 서서히 네트에서의 우위를 가져오며 비등한 경기를 이끌어내었지만 기세가 오른 싱가포르의 복식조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력한 수비와 허를 찌르는 서브리시브, 그리고 미들볼 플레이로 쉽사리 역전을 허용하지 않은 싱가포르조. 게임 막바지 대한민국 복식조의 네트 플레이가 살아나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고 역전까지 성공했지만 막판 강민혁 선수의 잇따른 범실이 나오며 아쉽게 경기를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 경기는 점점 완성되어가는 팀워크로 두각을 나타내며 기대감을 모은 강민혁 서승재조였지만 그만큼 노출되어가는 빈도도 늘어감에 따라 상대에게 많은 분석을 허용하게 되어 완벽하게 전술적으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수준급 인도네시아 복식조를 보는 듯한 세계 랭킹 50위 싱가포르 복식조의 완벽한 경기 운영은 패배가 납득될 만했는데요. 강민혁 서승재조가 앞으로 안정적인 탑10 레벨의 복식 수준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경기 운영 능력과 집중력이 보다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라운드부터 강한 상대를 만난 최솔규 김원호조는 인도네시아 오픈을 재현한 듯한 짜릿한 승리로 지난 대회에서의 활약이 우연이 아님을 명확하게 하며 향상된 기량을 뽐냈습니다. 지난 대회 서로가 엄청난 신경전을 펼쳤던 만큼 복수전 양상의 성격을 띤 이번 경기 역시도 초반부터 강한 신경전이 보여졌습니다.
첫 게임 중반 나온 라스무센 선수의 네트킬 실패 후 네트를 강하게 내려치는 장면은 이를 갈고 나온 이들의 자세를 그대로 보여주었죠. 이번 경기 역시나 김원호 선수의 안정감 있는 플레이와 최솔규 선수와의 한층 두터워진 팀워크, 그리고 경기 중간중간 보여준 높은 차원의 수비 능력까지 세계적인 복식조가 되기 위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갖춰가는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짜릿한 승리를 거둔 최솔규 김원호조는 다음 라운드에서 태국의 좀코 케드렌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작년 최솔규 서승재 복식조로 활동하던 당시 수디르만컵 8강전에서 다소 무명이었던 이들에게 통한의 패배를 당하며 국가대표 복식조가 갈라지는 결정적인 패배를 제공했던 기억이 있는 팀인데요. 세계 랭킹 33위의 이들은 올해 이렇다 할 성적은 없지만 뜬금없이 강팀을 잡아내는 특성이 있어 상승세의 최솔규 김원호조가 충분히 경계해야 할 필요성은 있는 팀입니다. 국가대표 복식조에게 아픔을 제공했던 이들에게 복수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김가은 선수는 태국의 11위 옹밤룸판 선수에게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첫 게임 정말 치열하게 펼쳐지던 가운데 20대 18로 게임 포인트를 잡고도 상대의 신들린 수비에 가로막혀 내리 4점을 실점하며 패한 김가은 선수. 첫 게임 아쉬운 패배의 기운을 떨치지 못한 듯 다소 무기력하게 두 번째 게임을 치렀는데요. 너무나도 좋은 경기를 펼치고도 패했던 첫 번째 게임의 여파가 너무나도 컸던 경기였습니다. 이소희 신승찬조는 프랑스의 하위 랭커를 상대로 큰 수준 차이를 보이며 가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음 상대도 말레이시아의 세계 44위조를 만나게 되어 무난하게 8강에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짜 승부는 그때부터 펼쳐지기에 좋은 경기와 컨디션 유지 기대합니다. 허광희 선수가 다소 좋은 대진운에도 아쉽게 패하며 분위기 반전에 실패했습니다. 올해 많은 대회 조기 탈락을 경험했던 노장 파루팔리 카샵 선수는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허광희 선수의 범실을 유도했고, 초반부터 벌어진 점수 차이를 만회하지 못한 허광희 선수는 간간이 터진 강스매시에도 범실에 울며 경기를 마무리 지어야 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여자단식의 기대주 심유진 선수가 태국의 세계 8위 라차녹 인타논 선수를 맞아 매치 포인트를 먼저 선점했음에도 막판 집중력 저하로 인해 통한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서 짜릿한 승리를 거둔 심유진 선수는 두 번째 게임에서 큰 점수 차이로 패했지만 파이널 게임에서 정말 좋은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눈앞에까지 가져왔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터진 범실로 대어를 낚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안세영 선수가 싱가포르의 여지아민 선수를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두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무난한 승리를 거둔 안세영 선수의 다음 상대는 중국의 세계 23위 한위에 선수입니다. 상대 전적은 3대 0으로 안세영 선수의 절대 우세이지만 중국 선수이기에 언제나 경계를 늦춰선 안 되겠습니다. 이번 대회 혼합복식과 동성복식에 모두 출전하는 정나은과 김원호 선수는 각자의 종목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모두가 인도의 하위 랭커를 만나 가벼운 승리를 거둔 정나은 김원호 혼합복식조와 여자복식의 정나은 김혜정조. 여자복식은 다음 라운드에서 올해 성장한 모습을 보이는 불가리아의 스토에바 자매팀을, 혼합복식은 말레이시아의 세계 14위 고순후앗 쇠본 라이 제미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국의 동료이자 세계 9위인 탄키엠멍 라이페이징조를 접전 끝에 꺾고 올라온 이들은 이번 대회 폼이 상당히 좋은 듯합니다. 혼합복식 전문조인 만큼 쉽지 않은 대결이 될 듯 싶습니다. 선전을 기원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말레이시아 오픈 3일차의 일정 참고하시어 대표팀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